2025년 1월 8일 오전 12시 5분 비트코인 매매. 일단 매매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숏자리 말한 구간 숏자리에서 숏 일단 들어가져 있는 상태고, 여기에서 숏을 친 이유는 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이 구간에서, 이 두 구간에서 웬만하면 저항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럼 이 숏을 어디까지 들고 있어야 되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이 숏 같은 경우는 지금 생각하기에는 아마 여기 구간까지 98,400에서 96,800 여기 구간까지는 아무래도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에서 어찌 됐든 간에 저항이 나왔고 이 저항 부근이 지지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반등이 조금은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지지를 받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얘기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이 전체적인 틀을 한번 봐야 된다. 이 전체적인 틀을 봤었을 때, 전체적인 틀을 보면 결과적으로는 여기 구간에 618 구간 뚫는 척 하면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깨진 거고, 이 큰 틀에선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전에 말했듯이 여기 구간인데, 이 구간을 봐야 하는 이유는 1.13 구간에서 결과적으로는 거래량 어느 정도 나와주면서 다시 반등을 해주고 다시 하락할 때도 지금 거래량이 조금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반등했던 구간을 보자면 여기 구간, 그러니까 떨어질 때도 여기 구간에서 한번 맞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기를 한 번에는 뚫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다시 하락으로 갈 것인가, 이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만약에 이게 하나의 큰 파동이었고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조정 구간, 올라간 것이 조정이라고 보고, 다시 한 번 더 만약 하락을 한다 라고 하면 이제 계속적으로 말한 여기 구간이 올 수가 있겠죠. 근데 일단 지금 여기 구간을 한 번에 본다 라고 생각하는 것보단 98,400과 96,800 여기 구간에서 과연 반등을 어디까지 하느냐, 이거를 일단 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구간이 지금 현재로서는 98,400과 96,800 여기 구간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상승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만약 상승을 했었을 때 이런 식으로 본다면 두 배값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지금 102,722 여기 구간이 두 배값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웬만하면 한 번 정도는 털 수 있다. 그리고 만약 반등을 할 거라면 최소 여기 202평이라고 생각되는 이 두 구간, 결과적으로 계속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이 두 구간이 깨져야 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202평 구간도 그렇고 786 구간도 그렇고 그리고 1.13 라인도 그렇고 정확하게 어느 정도 겹치는 라인이고, 그리고 이 두 라인이 중요한 이유는 여기 구간에서 매물을 그래도 어느 정도 만들었기 때문에 매물이 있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중요한 라인이 될 수도 있다. 근데 이게 중요하지 않다 라고 설명을 하려면 결과적으로 어떤 게 문제냐 라는 건데, 이게 만약 중요하지 않은 라인이다 라고 하면 96,800, 이게 만약 중요하지 않은 라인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여기를 한 번에 만약에 뚫어버린다면, 이건 거의 가능한 얘기긴 한데, 이게 만약에 한 번에 뚫린다, 한 번에 뚫리면 202평 라인 결과적으로는 지지를 못하겠죠. 지지 못하면 계속적으로 전 영상, 옛날 영상에서 말한 9만에서 8만 구간 뭐 여기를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간이 깨지지 않게 기도를 어느 정도 해야 된다. 여기가 만약 깨진다면, 크게 간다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면 이제 일봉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구간이 깨진다, 여기 구간이 깨진다 라고 하면 그 밑은 한참 밑으로 아마 떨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 않은 라인이다. 이곳이 깨진다면 정도로 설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가 결과적으로 깨지면 또 문제가 되는 점 중에 하나는 여기가 깨지게 되면 상승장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있다. 왜냐? 그 다음 지지가 나올 만한 구간이 여기 구간인데 여기 구간도 제가 볼 때는 위태위태하게 한 번에 무너질 가능성이 있고, 그럼 그 다음 가능성은 여기, 그러니까 7만 정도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상승장으로 가기 위해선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지켜주는 무빙이 나오던지 아니면 여기 떨어졌다가 여기에서 횡보하는 무빙을 만들어주면서 조금씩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위로 터지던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면 조금 위태롭다. 그리고 하나 더 말을 해야 될 건 지금 여기에서 상승이, 여기에서 여기부터 나왔던 상승이 여기 정도에서 나왔던 상승이 실질적으로 이걸 보자면 여기에서 받아먹은 거래량까지 생각을 해서 여기 정도로 얘기를 하면 여기 구간에서 받아먹은 구간까지 지금 여기 구간까지 보면 거래량이 생각보다 올라가지는 않았다. 이런 식으로 오름 추세는 나오지 않았고, 그리고 여기 라인처럼 차라리 받아먹은 게 이렇게 크다면 이게 상승했을 때 그래도 어느 정도 거래량을 더 보여줬어야 되는데 거래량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것 자체가 가짜 상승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짜 상승이 되지 않으려면 이 두 구간을 지켜주면서 결과적으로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래량이 무조건적으로 나와줘야 된다 정도로 얘기를 할 것 같고, 만약에 여기를 지키지 못한다면 아까 말했던 대로 9만 초반에서 8만 구간, 여기 구간까지 떨어지는 거니까 이거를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가장 중요한 라인은 98,400에서 96,800이다. 그리고 애초에 여기에서 만약 하락을 크게 한다면 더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여기에서 만약 반등을 한다. 반등을 해도, 그러니까 반등을 하면 여기 구간 10만 800에서 10만 2700 여기 구간 지켜주면서 상승을 해야 되고, 이 구간까지도 만약에 반등을 못한다 라고 한다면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장이 나올 수 있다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보이는 라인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라인이고, 이걸 그러니까 원래 장기적으로 여기 위에서 가져간 숏이 장기적인 숏보다는 한 추세를 짧게 먹는 시간봉 기준으로 짧게 먹는 그런 기준으로 원래 들어갔던 건데, 생각보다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졌을 때는 지금은 조금 지켜보면서 익절을 가져가야 되는 라인인 것 같고, 그리고 시간봉에서도 마찬가지로 202평이 지금 현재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가 만약 깨지게 된다면 한 파동 더 뱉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면 96,800 여기 구간을 굉장히 쉽게 내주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키포인트가 되는 구간은 98,400에서 96,800이다. 왜냐면 숏자리는 정확하게 지금 찍어줬기 때문에 이 숏자리가 만약 정확하지 않았었더라면 저도 매매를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겠지만 지금 숏자리가 굉장히 정확했고, 이렇게 된다면 어느 정도 제가 그었던 라인들이 신뢰가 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게 결과적으로 제가 지금 보는 view가 맞다면 여기 구간 자체가 억지로 끌어올린 view다. 이게 하나의 큰 추세였고 여기에서 조정식으로 올라간 거고 다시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게 그러니까 일봉 기준으로 봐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거래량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습니다만 일봉 기준에선, 근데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상승한다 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고 아직까지는 하락의 힘이 조금 더 살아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하락이 상승으로 바뀌려면 계속 말한 거지만 10만 800에서 10만 2700에서 매물을 어느 정도 모은 다음 한 번에 overshooting이 나와야 된다. overshooting이 나오지 않을 때에는 제 생각엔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overshooting이 만약에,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view는 여기에서 지켜주면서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횡보하고 나서 한 번에 더 큰 상승을 이렇게 만들어낼 것인지, 아니면 여기를 10만 800에서 10만 2700을 지키지 못하고 이게 그대로 떨어지면서 제가 계속적으로 말을 했던 9만 1000 여기 구간부터 8만 6천 구간까지 한 번에 하락할 가능성 조금은 열어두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중요한 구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가장 중요한 구간이고, 여기에서 만약 상승을 할 거라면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과연 상승을 할지에 대해서는 살짝 미지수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하지 않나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보이는 view는 숏자리는 일단 정확했고 이 숏자리를 어디에서 익절을 할 것인가 라고 보는데, 지금 일단 1차적으로 108,300 여기 구간이 뚫렸기 때문에 108,400 구간이 뚫렸기 때문에 96,800 여기 자리에서 익절을 일단 1차적인 익절은 여기에서 봐도 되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여기도 뚫린다 라고 하면 여기도 그러니까 뚫리더라도 시간 반응에서 반등을 해서 이 위에서 살아있는 게 아니라면 이 더 큰 하락이 돼서 여기 구간에서 놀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그리고 다음에 뭐 궁금한 점이나 이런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오늘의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이 하락이 진짜 하락이고 이게 조정이고 하락이 한 번 더 나온다면 91,000에서 86,000 여기 구간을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아니다, 그냥 단순히 올라간 거, 전체적으로 올라간 거에 대해서 여기서부터 올라간 것에 대해서 조정이 지금 이미 나왔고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가려고 하는 view다 라고 한다면 아까 말했던 대로 여기 108,800에서 102,700 지켜주면서 overshooting이 나와야 되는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관점은 오늘 이 정도로 얘기를 마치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